자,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계속해서 내일 아침 세력의 입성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좀 방송을 켰습니다. 자, 전에 드렸던 상승 종목은 바로 멘틀코인이었고요. 이 빗썸에서 상장을 하면서 이 최고점 이천백 원을 찍으면서 육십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줬고, 이 차익 실현 안 하셨더라도 현재가 천팔백 원 이상 유지하면서 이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 추가로 업비트 상장이 된다라고 삼월 이십칠일 공식 발표가 됐죠. 이 수익방에 계신 이 사백구십 명 분들은 이 천이백 원대 매물대 저점에 잡았으니 어, 업비트 추가 상장 호재까지 있으니까 분할 매도해 주시면 되겠다. 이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수익방에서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고 단타도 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후 열 시에서 열한 시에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하면 대략적으로 육백 퍼센트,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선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이 본격적인 중국 세력들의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 자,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서를 제출하면서 이 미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에 관련해서 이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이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지갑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됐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새벽 발표까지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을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어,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이십사 시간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아침 열한 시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 저녁 열 시에서 열한 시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개인들 등쳐먹은 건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뭐 오늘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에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이 땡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팔십 퍼센트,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딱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 자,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숫자 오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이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실시간 방송으로 뵙겠습니다.